이렇게 턱을 집어넣고 나면 이걸로 끝일까요? 턱이 계속해서 빠질 수도 있고 저희가 넣어드렸는데 가다가 또 빠져서 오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다시 빠지지 않게, 그리고 턱에 이제 긴장감을 좀 풀어주고 입이 크게 벌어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런 사진처럼 facial bandage라고 하는데 얼굴이랑 턱을 이렇게 감싸게 해서 입이 크게 안 벌어지게 하는 그 밴드 같은 거를 묶어주기도 하거든요. 대부분 묶어요. 이렇게 묶고 한 일주일에서 이주일 정도 손가락 두 개 이상 입이 벌어지지 않게 해줘요. 그러면 주변에 있는 근육이나 이런 것들이 좀 쉴 수 있고 느슨해진 이런 근육이나 인대들이 좀 적응을 하면서 덜 벌어지게 해요. 이것으로 이제 끝나는 건 아니고요. 두 번, 세 번, 네 번 이상 계속 빠지시는 분들은 병원에 와서 적극적인 치료를 받는 게 필요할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치료하는 방법은 비수술적인 방법이 있고 수술적인 방법이 있어요. 비수술적인 방법은 예전에는 이제 턱관절 내에다가 여기 뭐 경화제 또는 피를 뽑아서 넣는 이런 자기 피를 이렇게 넣어서 주변에 있는 근육이나 인대들이 섬유화된다고 하는데 약간 굳어지게 만드는 방법들을 많이 썼어요. 근데 지금은 그거보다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보톡스 치료를 하는데, 해부학적인 거 이야기할 때 외측 익돌근이라고 보여드렸잖아요. 그 외측 익돌근이 턱을 앞으로 당기면서 벌어지게 해주는데 외측 익돌근에 힘을 빼주게 하는 치료가 보톡스 치료예요. 모형상에서 외측 익돌근이 여기 안쪽에 있거든요. 그래서 입안으로 보톡스 주사를 그 근육에다 놔요. 근육에다 놓게 되면은 근육에 힘이 빠지면서 덜 이제 턱이 빠지게 돼요. 근데 이게 한 번에 그 효과가 있을 수도 있고 몇 번에 걸쳐서 보톡스를 놔야 효과가 생길 수도 있거든요. 이 주에 한 번씩 놓는다거나 또는 두 달에 한 번씩 놓는다거나 이렇게 해서 치료를 합니다. 다른 방법으로는 여기 보시면은 위아래 턱을 못 벌리게 하는 방법이 있거든요. 이제 악간고정이라고 하는데 위턱 아래턱에다가 나사 같은 거를 식립을 해요. 이렇게 식립을 하고 철사나 뭐 고무줄 같은 거를 묶어버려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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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시면은, 그래서 이렇게 해놓으면은 아예 안 벌어지죠. 근데 아예 안 벌어지면은 사실 밥 먹기도 좀 불편하고 미음 같은 거 먹고 그래야 되는데, 이걸 한 일주일 정도 유지하고 그 다음에 이제 풀게 되면은 천천히 적응하면서 벌어져요. 그동안 이제 근육이나 뭐 인대나 이런 것들이 적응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묶는 것도 도움이 돼요. 그래서 일단은 처음은 턱을 다시 집어넣고, 그리고 나서 뭐 보톡스 치료 같은 것도 해보고, 이렇게 위아래를 묶는 악간 고정 같은 걸 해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턱이 빠지게 된다. 그때는 이제 수술적인 요법을 고려하게 돼요. 수술적 요법하고 관련해서는 다음 영상에서 제가 다뤄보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예방법에 관련돼서 이야기를 할게요. 일단 적어도 턱이 한번 빠지면 계속 빠질 수가 있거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집에 가시면서도 또 빠지고, 자다가도 빠지고, 하품하다 빠지고, 밥 먹다가도 빠지고 이럴 수가 있기 때문에 다시 안 빠지게 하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적어도 육 개월간은 빠지지 않게 하는데, 일단은 일상생활에서 주의사항을 잘 지키는 게 중요하거든요. 하품하다가 빠질 수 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하품을 작게 해야 돼요. 근데 이제 생리적인 현상이라서 하품을 어떻게 작게 하냐라고 물어보실 수가 있는데, 하품이 나오는 순간에 아래 턱에다가 손을 이렇게 갖다 대버리세요. 이걸 연습을 좀 하셔야 돼요. 근데 그게 힘들다 하면 고개를 이렇게 숙여버리세요.
목 가까이. 그러면 입이 크게 안 벌어지거든요. 또는 하품하다가 혀를 입천장에다 대버리세요. 이렇게 하면 많이 안 벌어지거든요. 이 세 가지 중에서 자기가 편한 방법을 찾아보세요. 그래서 입을 이제 크게 안 벌리게 하는 게 중요해요. 예를 들면 밥 먹다가도 보쌈 같은 거 먹으면 이렇게 입을 크게 벌리잖아요. 보쌈을 안 먹는 게 좋죠. 보쌈을 안 먹는 게 좋죠.
보쌈을 안 먹는 게 좋죠.
아니면 아주 조그맣게 싸거나 아니면 반찬 같은 걸 잘게 썰어서 먹는다거나 육 개월간은. 다른 것들로는 이제 전조 증상들이 있을 수가 있는데 턱에서 소리가 나면서 통증이 있는다거나 이런 증상들이 있으면은 방치하지 마시고 구강내과나 구강외과에 오셔서 한번 진단을 받아보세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치료가 되면 턱이 안 빠질 수도 있고 턱관절 질환 뭐 기회가 되면 언급하겠지만 턱에 생기는 염증 같은 것도 줄일 수 있고 하기 때문에 평소에 턱에 소리가 나면서 증상이 있는 경우에는 전문의 진료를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